오늘은 SwiftUI 시간에 어, 이런 어, custom shape, 이런 형태를, 도형의 형태를 어, 이미 어, 애플에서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내가 이렇게 제가 이렇게 만들 수가 있대요. 그래서 오늘은 이 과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저희가 이제 VStack을 만들어 가지고 현재 이렇게 Hello World라는 글씨에 여기 보면은 서클이라는 도형을 만들으라는 명령을 통해서 이렇게 큰 원을 만들 수가 있거든요. 여기서 이제 프레임에서 이제 여기 숫자를 줄이고 백으로 줄이고 여기도 이렇게 백으로 줄이면, 아, 이건 아이고야. 이거는 겉 프레임이고 어차피 서클이기 때문에 그 원 크기 자체는 이 크기에 맞춰서 줄어들 텐데 이렇게 만들어진 원이 아니라 제가 스스로 뭔가를 만들 수 있다 해서 이제 그걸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이제 여기에서 먼저, 아이고야, navigation view 하고 그 밑에 가서 이렇게 해주면은 이제 빨간색이 안 만들어질 거고요. 그 다음엔 the navigation title 딱 예, 해가지고 여기에서 custom shapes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한테 알려주신 분이 여기서 이렇게 쭉 짜도 되지만 여기다가 이제 밑에서 만들어진 것 갖다가 이제 여기다 올려 붙일 수 있도록 어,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struct을 통해서 만들어, 만드셨는데요. 같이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Struct name, 일단은 triangle 인데 이거는 shape 모양을 따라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에다가 이제 그거를 정해주면 되는데요. 선을 따라 그리는 그림이기 때문에 function func path라는 이 경로를 그리라는 명령이 있답니다. 명령 함수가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describe this shape as a path with a rectangle angle of the response. 아, reference. 참조되어 있던 어떤 그 삼각형과 같이 그 길을 만들어서 할 수 있어요 라고 해가지고 이제 이 함수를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bar 일단은 path 똑같이 아, triangle이니까 triangle 어 뭐라 그럴까? tri triangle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path를 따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triangle에 만들 건데 move to 여기는 이제 말 그대로 씨지 포인트인데요. 가로 열고 x 해당한 숫자, y 해당한 숫자를 집어 넣으려고 합니다. Float, int, double 차이가 있는데 여기는 이제 float number고 여기는 integer number죠. 그러니까 숫자를 정확히 딱딱 집어넣어 주시면 되는데요. 자, 그래서 저 이제 배운 대로 그냥 치도록 하겠습니다. X 좌표에 그러니까 move 움직여라. 예. Rect 점 midi 대문자 X. 그러니까 midi면 중앙이고요. X면 그 가로로 말을 하는 거죠. 그래서 X좌표는 midi 중앙에서 시작을 해가지고 그리고 Y좌표는 rect dot mini y. 그러면 mini는 최소값이니까 맨 위에, 그러니까 주어진 화면의 맨 윗단계에서 가운데서부터 이제 move 움직여서 시작을 하겠습니다. 뜻입니다. 아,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re, 아이고야, return triangle. 네. 자, 그 다음에 triangle. 자, 이제 move 옮겼기 때문에 여기서부터는 선을 하나 붙여줍니다. 선을 하나 붙여주는데 어디로 가느냐? 여기 똑같이 to cg point 가로 열고 똑같이 아이고야 x 네. Rect rect가 이제 사각형 그쪽 각인데 가라고 하는데 그럼 이제 삼각형 그릴 때 오른쪽 맨 아래로 내려가고 싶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아 땡땡이가 아니고 dot max x 네, max x 오른쪽으로 오 아이고야 오른쪽으로 갑니다. 쉼표. 그러면 y도 rect dot max y. 그럼 오른쪽 맨 아래로 내려가겠죠. 어, 뭐지?
to C point 위아래랑 동일하게 만들었는데 왜 안 되지? to 다시 치도록 하겠습니다. triangle dot add 제가 이제 lines 선들 했는데 저는 선이 하나가 필요한 거기 때문에 씨지 point 씨지 point 가로 열고 x. 네. 그러면 x는 rect dot max x 오른쪽으로 최대한 가는 거고요. 여기도 rect dot max y 밑으로 최대로 내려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오른쪽 맨 끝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triangle dot add line to 그렇죠. 그럼 여기도 씨지 포인트인데 씨지 포인트에서 또 가로 열고, 자, 그럼 이번에는 rect dot min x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왼쪽에서 오른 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쭉 오는 거죠. 그리고 여기도 rect dot 여기도 max y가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시작을 한 가운데서 시작을 해서 라인을 더하는데 오른쪽으로 내려가고 다시 왼쪽으로 내려간 다음, 아, 왼쪽으로 옆으로 쭉 온 다음 다시 triangle dot add line to 여기 처음 시작했던 자리, 요 자리로 다시 오면 되거든요. 그래서 command C 해놓고서 command V. 그러면 이렇게 시작점 그 다음에 선 세 개로 삼각형을 만들 수가 있대요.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진 이 stroke를 여기 밑에다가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 제목이 triangle이었으니까 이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resume을 탁 하고 눌러주면 생기겠죠. 이런 모양으로 생깁니다. <laughs> 네. 와우. 아무래도 이제 브이스택이다 보니까 어, 왜 이게 안 나오지? 왜 제 제목이 안 나올까요? 자, 이걸 여기다 쓰는 게 아닌가? 요거를 요거를 잘라다가 여기다가 갖다 붙여 놓으면 아, 나오네요. 아, navigation view 안에 적어야 되는 걸 바깥으로 나가서 그랬군요. 네. 이렇게 해서 일단 나오는데 이제 색깔은 검은색이 돼버렸네요. 네. 그래서 음, 좀 줄여줄게요. 다 똑같이 프레임 어, 백, 백, 백이면은 위에 거랑 동일하기 때문에 일단 이거는 백오십, 백오십, 이것도 높이도 백오십, 뭐 위치는 뭐 안 정해져도 가운데 위치할 테니까요. 이렇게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색깔도 dot four, four, four ground color도 dot 뭐 마음에 드는 거 하나 orange라고 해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요, 요 내용처럼 만들 수가 있더라 였습니다. 어, 그리고 또 하나 만들 수 있는 게 있는데 그게 struct 뭐 할 거냐면 이번에는 저희가 그 부채꼴 모양, 전 이제 부채꼴 모양 혹은 이제 arc 모양이라 하던데요. 어, arc 하겠습니다. Arc shape 모양으로 하겠다. 그리고 이제 여기는 똑같이 앞에서 배운 대로, 아이고 이게 아닌데 func, func, 네, 똑같이 path 할까요? 네, path 하겠습니다. 네. Incorrect로 path를 주겠다. 여기는 var my arc, 네, 제 arc 하겠습니다. Arc도 똑같이 path라는 이 경로를 따라 하겠습니다. Return my arc. 그리고 이제 여기서도 어, 어, my arc에다가 add, 여기 보면 line, lines, rect, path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여기에 arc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tangent, center, radius, start angle, end angle, 뭐 clockwise까지 다 나와 있기 때문에 이 함수를 이용하시면 되고, 어, 탄젠트 일, 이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start angle 이걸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센터는 어, 씨지 포인트 가로 열고 똑같이 X, Y 위치니까요. 뭐 숫자를 집어넣어도 상관이 없고 rect dot mid x, y도 rect dot mid y 이렇게 집어넣을 것이며, 네, 엔터. Radius도 radius 이제 반지름이잖아요. Rect dot size dot width에 절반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떨어져야 되는데. 네. 그다음에 start angle. 여기 start angle은 표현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제 저, 보통 이제 각도를 의미할 때는 두 가지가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에서 딱 degree가 있고 뚱뚱 뚜두두두둥, 그다음에 딱 라디안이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하시는 분들께서 편하게 하시면 되고요. 저는 이제 라디안 계열이 저는 편하기 때문에 라디안 제로, 그럼 이제 시작 이거죠. 처음 위치. 그리고 end, 여기도 딱 어, 라디안 해서 일, 아, 일, 일. 라디안 일의 의미는 반지름의 길이만큼 호가 그만큼 그려진다는 뜻이거든요. 그리고 clockwise는 bool 타입이니까 여기는 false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시계 반대 방향으로 가지 않고 시계 방향으로 그려진다는 거죠. 그럼 마찬가지로 여기서 resume을 누르게 되면 안 나타나고요. 제가 하도 많이 그걸 해봐가지고 여기에서 어딨어? 예. arc라는 arc라는 거를 불러와 가지고 또 똑같이 여기 요러 똑같이 이렇게 command C 해가지고 요 밑에다가 command V를 붙여준 다음에 색깔은 오렌지 하지 말고 어, dot blue 하겠습니다. 네. Blue 해가지고 resume을 툭 하고 눌러주시면 어, 라디안이 일이기 때문에 이렇게 크게가 아니고 이렇게 작게 일, 일만큼 나올 거예요. 그리고 요거를 숫자 이를 집어넣으면 좀 더 길게, 숫자 삼을 집어넣으면 이렇게 너무 이게 절반도 아닌 것처럼 생긴 이런 모양이 나타납니다. 저희가 이제 한 바퀴, 원 한 바퀴는 이 파이잖아요. 어, 반지름의 이 파이 r. 각도상으로 백팔십이 파이의 의미가 되기 때문에 여기에가 다 파이가 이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면은 딱 반원이 되는 거고, 여기에 곱하기 이를 하게 되면 한 개의 원이 나옵니다. 근데 이렇게 한 개의 원 할 것 같으면은 저기 위에 있는 요 그냥 서클 쓰지 따로 이렇게 할 일은 없잖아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파이 나누기 이. 그럼 구십 도 딱 반원만큼 위치에다가 그림을 그리겠다라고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여기 있는 서클에 대한 함수명 같은 경우는 이미 만들어져 있는 거이지만 저희가 이렇게 따로 어, 자기가 원하는 그 도형을 만들 수가 있는데 그때 사용한 것이 요 path라는 함수가 있었습니다. 예. 자, 이걸 배워가지고 이렇게 한번 써먹어 봤고요. 마지막으로 그러면 야, 오각형도 될까? 오각형은 어떻게 하면 될까 하다가 제가 한번 만들어 봤는데 그 내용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struct 오각형, 오각형보다 그냥 stars라고 하겠습니다. shape 모양을 따라갈 거고 마찬가지로 func func 네, path 그리고 여기 코드에다가 이제 var star 인데 이거는 네, path에 따라가, 따라서 할 거야. return star. 그럼 이거는 이제 삼각형을 그렸듯이 그 모양 비슷하게 하려고 합니다. 자, 스타가 있어요. 자, move to cg point 가로 열고 x인데 여기 x의 좌표는 mid x. 어, 왜 mid x가 왜, 아, 먼저 rect를 써야 되는 거구나. 여기 이제 rect의 값을 받아서 준다고 했으니까. 딱, 예, mid x y는 min, 아, 또 이렇게 썼다. rect min y. 그러면 이제 가운데서부터 시작을 하겠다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부터 star dot add line to 예, cg point 가로 열고 x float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 이제 숫자를 적어줘도 되지만 어, 여기서 이제 rect dot 자, 그럼 여기서 저는 이제 왼쪽 아래로 왔다가 오른쪽 중앙으로 갔다가 다시 어, 왼쪽으로 쭉 옆으로 왔다가 오른쪽 밑으로 내려왔다가 다시 처음 위치 올라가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음, 먼저 오른쪽으로 갈 거니까 max y 그리고 y는 rect dot 똑같이 max y가 되겠습니다. 그럼 이게 오른쪽 맨 아래를 의미하거든요. star dot add line to cg point 가로 열고 자, 그럼 여기에서 다시 x rect x는 다 min x 그리고 y는 rectangle dot mid y가 되겠습니다. 중간 정도 올라옵니다. 그리고 star added line to. 자, 오른쪽 스타트가 가운데, 오른쪽 아래, 왼쪽 중앙. 그럼 여기서 이제 똑같이 오른쪽 쭉 가면 되니까 cg point 가로 열고 여기 x, 네. rect dot min, 아, min x 하면 안 되는데, 잠깐만. 와서, 아, 여기가 max max x로 가고 여기가 rect dot mid y, 네. 그렇게 가고 그 다음에 star dot added line에다가 c c point. 자, 이제 색깔이 요게 소문자라서 그랬습니다. 그럼 이제 색깔이 잘 안 튀어나오죠. 자, 알았어요. 가로 열고 X 요걸 만족하는 거 찾습니다. 자, 그럼 이제 오른쪽으로 중간 정도 왔어요. 그러면 이제 왼쪽 아래로 내려와야 되거든요. 그래서 rect dot min x y는 rect dot max y. 자, 그래서 왼쪽 맨 아래 내려왔습니다. 그럼 이제 다시 중앙의 위치로 올라가면 되거든요. star dot added line. 그래서 처음 위치, 요 위치로 가면 되니까 command C, command V 해놓고 이제 여기다가 등록만 시켜주면 됩니다. 호출시킨다고 하던데요. star 예. 이렇게 하고 dot frame 크기도 width는 예, 백오십, 여기도 백오십. alignment야 뭐 항상 중앙이니까 이렇게 해주고 dot foreground color는 dot 음, green. 네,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잘 만들어졌을지 어, 아, 예, 이렇게 해서 어, 좀 제가 원하는 <laughs> 별 모양은 아닌데 <laughs> 그래도 이렇게 별의 모양을 나타내는, 여기 중앙에서 시작해서 오른쪽 아래, 왼쪽 중앙, 여기서 똑같이 오른쪽 중앙, 왼쪽 끝, 그리고 처음 위치 이렇게 돌렸습니다. 그래서 이 안에 다 색깔이 칠해져 가지고 나타나는 그런 별의 모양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주어진 모양뿐만 아니라 내가 이렇게 custom 모양을 만들 수가 있는데 그때 사용되는 것이 path라는 경로의 함수, 그 다음에 여기서는 이제 arc라는 것도 있더라 하는 것을 배운 거였어요. 그래서 이렇게 같이 복습하고 보여드렸습니다. 도움이 저도 되고 보신 분도 됐으면 좋겠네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